민주당은 거대 정당이 가진 힘을 유독 방통위에 발휘했습니다. 국회가 추천하게 돼 있는 방통위 상임위원을 추천하지 않고 소위 이인 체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이인 체제를 불법이라고 규정하면서 저를 탄핵했습니다. 불법적이라고 하면서 그 불법 상황을 해결하려는 노력이나 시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이천이십오 년 방통위 소송 예산을 영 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마 정부 부처 가운데는 유일한 것일 겁니다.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기관은 대통령 직속 중앙행정기관이지만 대통령을 위해 봉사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기관입니다. 정부가 하는 정책에 박수를 치고 공감을 표하는 인사를 앉힐 때 우리나라의 방송은, 언론은 과연 독립적인 것일까요? 민주주의는 다수결이라는 대원칙을 만들었지만 다수가 항상 옳은 건 아니다라는 것을 방통위원장직을 수행하면서 몸으로 직접 알게 됐습니다. 저 한 사람을 뽑아내기 위해서 경찰의 고발, 감사원 고발, 공직자윤리위원회 조사 요구, 공수처 고발 등 다수의 고소 고발건이 있었습니다. 저인망식으로 고소 고발을 하더니 국무회의에서 배제시키고 심지어 정상적인 휴가 신청도 반려했습니다. 휴가를 못 가서 불만이란 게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괴롭혀서 사퇴시키려고 하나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제가 방송계의 노란봉투법이라고 부르는 방송 삼 법도 허점이 많습니다. 여야가 협의, 합의해서 대안을 찾았더라면 훨씬 촘촘한 안이 나올 수 있는데도 민주당 주도로 밀어붙였습니다. 사실상 노사 공동 경영을 만드는 편성위원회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법을 바꾸어서 사람을 잘라내는 것, 그것이 퍼지, 숙청입니다. 법에 의한 지배가 아니라 법을 바꾸어서 법을 지배하는 것, 그것이 레볼루션, 혁명입니다.